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원천동 원천레이크파크 아파트 25평형 12층이 경매로 나왔습니다. 방 3개 거실 구조로 되어 있으며 20층 건물에 12층이 나왔네요. 1999년 9월 준공된 아파트이며 근처 학군으로는 원일초등학교가 있습니다. 감정가는 4억 2천만 원이지만 한 번 유찰이 되어 경매 최저가는 2억 9,400만 원입니다. 준비하셔야 하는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10%인 2,940만 원을 준비하셔야 합니다. 입찰기일은 2025년 9월 17일 수요일이니 놓치지 않게 전화주세요. 원천레이크파크 아파트에 현재 거래되는 매매 상한가는 4억 6,500만 원이며 전세 상한가는 3억에 형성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총 1,835세대가 거주 중이며 21개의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25평형의 총 가구수는 736가구입니다. 1금융권 평균 80% 정도는 경락자금 대출이 가능하며 실입주금은 6천만 원 정도를 준비하셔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 물건의 사건 번호는 2024타경 79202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